바로 그때
잠깐만. 저 사이에 누가 앉아 계시는 것 같은데?
아직은 산공기가 많이 찬데요. 아니, 웃통까지 벗으시고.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실례해도 될까요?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윤택이라고 합니다.
짧은 인사 뒤로 긴 침묵이 이어지는데요. 뭐 일단 기다려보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일단은 이렇게 계시는 거 보고 일단은 제가 말씀을 여쭙는데요.
예. 예.
이 산속에 혹시 혼자 사시는 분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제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만 이렇게 추운데 웃통을 탈의하시고,
아, 자연을 벗삼아 살기 때문에 항시 건강을 위해서 예, 참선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아, 네, 예,
이 소리를 들으면서 다른 세계의 소리를 안 듣는 거야.
아, 여기 얼마 동안 이러고 계셨던 거예요?
또, 뭐, 1시간에서 한 2시간.
1시간에서 2시간이요? 아니, 피부가 지금 막 닭살이 막 올라왔어요. 그런데도 안 추우세요?
뭐, 더,
아유, 괜한 걸 여쭤본 걸까요? 두 사람의 어색함 사이로 계곡 물소리만 더 세차게 들려올 뿐인데요.
그런데요, 이게 외모가 되게 범상치 않으세요.
예.
머리도 기르시고 수염도 이렇게 기르시고.
아, 자연과 더불어 살다 보면은
네,
모든 거, 몸과 마음, 머리, 수염, 이게 자연스러운 게 좋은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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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연스럽게.
예. 이 산속에 살면서 또 그게 정답이고,
예. 그럼 여기 수염은 안 나요?
글쎄, 여기는 좀 밥 먹고 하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그냥 살짝 그냥 가위로 살짝 깎는 거지.
아, 그나저나 제가 이렇게 처음 뵙는데요.
예. 예.
제가 뭐라고 호칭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딱 언뜻 보기에는 외모 무슨 도사님 같으세요. 도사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그렇게까지 뭐 호청할 것은 없고, 뭐 나도 아주 결혼도 안 한 총각이고
예. 아, 결혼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 형님이랑 한 게 가깝고 좋겠네.
예. 아, 그럼 제가 조금 무리해도 저 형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아유, 그럼 서로 그냥 고맙고.
네네. 아, 여기. 예, 예. 네. 예, 예, 예.
해발 800m, 산 아래보다도 하늘이 가까운 그곳에 자연인이 살고 있습니다. 15년 전 나무 하나 작은 돌 하나까지도 소중히 생각하며 일군 터전. 그는 이곳을 산골 낙원이라 부른답니다.
아유, 경치 좋네요.
아, 경치 좋지?
예.
이런 곳에 내가 사는 거야.
아, 이렇게 좋은 터를 어떻게 찾으신 거예요?
이 터는 내가 옛날에 어렸을 때, 내가 태어난 곳은 아니고 어렸을 때 여기서 성장했기 때문에
네. 네. 아, 여기서 자란 곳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물려주신 땅이지.
아, 고향이네요, 그럼 고향.
그렇지, 고향이.
아, 그럼 집이 오래됐겠구나.
내가 살던 집은 없어지고 내가 다시 15년 전에 들어왔고 다시 진 집이.
집안 곳곳 그의 손이 닿지 않은 곳이란 없습니다. 평생을 살기로 마음먹고 지은 곳이기에 그의 집은 조금 더 단단하고 섬세합니다.
와, 집 아주 깨끗하게 잘 지어놓으셨네요.
뭐 고생이 많았지만은 한 2년에 걸쳐서 진 거야, 이거. 뭐 기술이 없다 보니까 기술을 터득해갖고 짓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 거야.
아, 근데 이게 비닐가 아니라 플라스틱이네요, 그죠?
아, 아예 플라스틱 아니고 <laughs>
네. 플라스틱 아니면 뭐예요?
저 아크릴이라고.
아크릴. 예.
이거는 못을 박아도 깨지지도 않고.
네. 근데 보통 대부분이 여기다가 이렇게 비닐 있잖아요. 비닐하우스에 쓰는 거.
그것은 1년에서 2년 정도밖에 못 가.
네.
왜 그러냐면 햇빛에 바라고 하면은 그냥 사가 버려.
아.
이게 닦아주기만 하면 유리처럼 깨끗하고.
네. 네. 오.
방이 있어.
집 한쪽 아궁이를 둔 안채는 그가 주로 생활하는 데라서 더욱 신경을 쓴 곳입니다.
왜 이렇게 집을 크게 지으셨어요?
그 하루 이틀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하다 보니까 그게 몸도 단련도 되고 모든 것이 좋더라고.
네. 아, 천천히. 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요만큼 하고, 오늘 예를 들어서 요만큼 하고, 내일 요만큼 하고.
네. 아, 조금 조금씩.
그거 얼마나 재밌는데.
서두르지 않고.
그렇지.
네.
요거 몰랐을 건데. 요 환풍기 역할을 하거든.
어?
딱 열면은 빛도 들어오고 연기도 나가고.
아. 아하. 아, 개폐 장치가 이렇게 돌게 돼 있네요, 이렇게.
이거, 자동으로.
오, 원하는 만큼 미닫이가 아니라, 예, 여닫이도 아니고, 이렇게 돌아가는,
그렇지. 아우, 아우, 그렇지. 이것도 반영구적으로 내가 개발한 거야.
아, 반영구적으로. <laughs> 머리가 좋으신가 봐요.
내가 한 머리 하지.
<laughs>
내가 여기서 사는 방이야.
아, 여기가요? 아, 아유, 깨끗하네요.
정리 잘 된 단출한 살림과 함께 간직하고픈 세월의 흔적이 방안 곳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유, 깔끔하게 해놓고 주무시네요.
이렇게 사는 거야.
처음 이 산꼭대기를 찾았을 땐 불편한 것 투성이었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이겨낼수록 그의 집도 조금씩 특별하고 멋있어지게 된 거겠죠. 자, 집 구경을 마치고
아, 이 뒷모습 보면 진짜 20대 여성 같아요.
아유, 나이가
아, 귀걸이까지 하셨어요? 이야, 이 귀걸이는 언제 하셨어요?
17, 18살 먹을 때 두통이 심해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누가 그거 하면은 낫는다고 하기에
네. <laughs> 예. 맞아요. 저도 그런 소리 들었었어요.
그 한 1년쯤 되니까 그냥 언제 아프냐 말도 없이 낫더라고.
아, 진짜 효과를 보셨어요?
아, 효과를 봐버렸지 나는. 그래서 지금까지 끼고 있는 거고.
잘 어울리세요. 예.
점심때가 다 됐는데 이제 점심밥도 먹고 그래야 되니까 이거 해가지고 점심을 먹자고.
네네. 네. 예. 아, 이거요?
이게
네, 이게 뭐예요?
고마대 말린 거고, 무청, 시래기, 취나물, 도라지, 이건 버섯.
아, 시래기. 아. 이건 무슨 버섯이에요, 그러면?
참나무에서도 나고 뽕나무에서 나고 그런 버섯인데, 목이버섯이라고 하는 것인데, 밥을 먹고 소화를 시켜서 변을 본다 해도 이 내장이 깨끗하지를 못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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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버섯.
이 목이버섯은 쉽게 얘기해서 청소를 해주는 역할이에요.
아, 그래요?
맛은 물론 몸에도 좋은 요것들로 어떤 요리를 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우, 여기도 깔끔하네요.
야, 방에 이어 부엌까지 집안 분위기가 대체로 정말 정갈스러운데요. 아무래도 자연인의 영향이 아닐 수 없겠죠?
요리하기 전에 손을 씻겨야 되니까
네. 네.
손을 여기서 안 씻으세요?
아니, 눈앞에 물을 놔두곤 자연인 도대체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아, 여기도 우물이 있네?
여기가 중탕인데, 그게 상, 중, 하로 되어 있는데, 중은 손과 뭐 이런 것을 씻는 곳이고, 상은 매를 줄 때, 밥을 할 때 그물로 하는 곳이고, 하에는 샤워하는 곳이고,
네. 중탕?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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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저기 이 하탕이 그럼 이거예요?
아땅.
하탕.
물의 위치에 따라 쓰임새가 다르다니 참 신기한데요.
아, 여기도 물이 내려오네.
일반 사람들은 뭐 상중하를 안 따지고, 그런데 사찰에서는 상중하를 따지요.
그렇죠. 아, 불교에서요?
예, 불교에서. 몸도 안 좋고, 그래서 어느 사찰에 들어갔어요.
네. 아, 예전에요? 사찰에 계셨었어요?
예, 사찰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그 스님한테 이제 배우게 된 거예요.
아, 그냥 자연스럽게 몸에 익숙해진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그래서
중탕에서 손을 씻은 뒤에야 상탕에서 본격적인 점심 준비가 시작되는데요.
어이구, 야, 물 잘 걸렸다. 아우, 매워, 아우, 매워. 아이고, 매워. 아우, 아우, 눈물 콧물 아주 그냥.
이제 잘 타는구만. 잘 타네.
아우, 나물 냄새는 고소하다.
자, 이제 막 산에서 내려온 깨끗한 물로 나물을 헹궈주는데요.
듬뿍
맛에 영양까지 챙겼으니 이 눈물 콧물 좀 흘린 보람이 있는데요.
와, 또 절에도 한 3년 있으셨다고 그러는데 아프셨었다고요?
뭐라고 얘기를 해야 할까? 정신분열증 아니면 정신병자? 뭐 남들이 봤을 때
아니, 어떻게 그런...
거리를 이렇게 밤에 나간다든가,
네.
낮에도 이렇게 댕기도 뭐하니? 웃는다든가, 시부렁시부렁 한다든가, 그런 증상이 우연히 나타난다고. 남들이 볼 때는 혼자인데 내가 볼 때는 딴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 거야. 그게 보인다고, 눈에.
그러다 보니까
네.
남들이 볼 때도 완전히 이렇게 도른 사람 쉽게 얘기했고 남들 못지않게 나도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고 또 노력한 만큼 대가도 되고 돈도 벌고 했는데 그런 사람을 누가 써주겠어?
음. 음. 음.
안 써주지.
그렇죠. 음.
직장생활 한다고 해도 병원에도 가봤어.
음.
병원에 종합검진도 받아보고 다 했는데 그게 안 나타나. 저 누구 얘기 들어보면 뭐, 아, 신이 들어서 그러니까 신내림 구슬 해봐라.
그런 얘기 많이 있죠.
그러면 그때 그 당시만 해도 뭐 몇백만 원에도 막 되고 그랬는데 그게 다 소용이 없더라고.
아, 그런 걸 해도요?
아, 근데 소용없어. 자, 한마디로 말하고 죽고 싶은 마음이지.
아이고야.
그래 이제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아, 거기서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술을 먹게 된 거지. 그래서 잊어먹으려고. 하루에 한 병 먹고 두 병 먹고 하다 보면 중독이 된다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갖고 내가 눈만 뜨면은 술집이고. 그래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 생활도 엉망이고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남들 얘기 듣고 그러면은 절에 가갖고 좀 저기 하면은 전진 기도하고 참선도 하고 하면은 이게 낫지 않을까 해갖고 내가 절에 들어갔던 거지.
어.
그래서 거기 가면 좀 괜찮아질까.
어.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음.
수양은 병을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됐고 무엇보다 가장 큰 힘이 된 건 그가 자연에 안겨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맑은 물 그리고 이 신선한 공기 마신다 보니까 그게 치료가 된 것 같다고.
네.
눈으로 보는 거 없고 귀로 듣는 거 없고 누구하고 싸울 필요도 없고 내가 놀고 싶을 때 놀고 하고 싶을 때 하고 지상 낙원이나 딴 데가 없어.
예. 음.
그러고 저 지옥과 천당이 따로 없어.
아, 그럼요.
내 몸 건강하고 내가 살기 좋은 데 살고 이것이 지상 낙원이지. 뭐 지상 낙원이 뭐 별거 아니야. <laughs> 그 하늘과 땅이 백자년 차이도 있게 여기 와서 봐서 알지만은
네. 네. 네.
이보다 더 좋은 곳이 없어.
평범한 삶을 꿈꾸던 그는 이젠 더 이상 평범해질 수 없답니다. 자연 속 낙원에 사는 한 그의 인생은 매 순간 특별할 테니까 말이죠. 여전히 겨울 추위가 엄습하는 산속이지만 봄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봄이 오기 전에 서둘러 마칠 일이 있답니다.
여기 저 호수 껴져 있는데요, 이거?
바로 고로쇠 수액을 받는 일인데요.
오, 나온다. 이렇게.
봐봐요, 쭉 흘리잖아요.
오, 진짜.
내가 이제 얘기해 줄 것이 있는데, 봐봐.
희한하네, 희한해. 예, 예.
이게 작년에 뜰봤던 거거든?
어?
그럼 이게 메꿔진단 말이에요.
우와, 희한하네?
지금부터 시작하고 경첩천에.
어,
그 외에는 날씨가 다 풀려갖고 따뜻해지면 이게 딱 멈춰버려요.
네.
산에 사는 자연인도 이때 아니면 맛볼 수 없는 귀한 물인데요.
오, 잘 뚫리네. 오, 나온다, 나온다. 물 나온다, 이제. 오, 물 나오네. 오, 뚝뚝 떨어지는데요, 물이?
그렇게 함으로써 운동도 되고 또 나의 몸에 필요한 물도 마시고 얼마나 좋아.
네. 네, 그쵸. 네.
나무는 나무대로 좋고 나는 나대로 좋고.
나무도 좋은 거죠?
아, 야들 살짝살짝 건드리면 잘 커.
다 됐어요? 오.
어이, 윤택 씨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바로 이거야.
이야, 물 나온다. 어, 지금 나온다.
보인, 봐, 나오잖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 뚝뚝 떨어진다. 이야, 이게 철철 나오네.
자, 꽂아봐.
네. 꽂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 꽂고, 이거 꽂고.
꽂고, 여기다 꽂고.
뼈에 좋다 해서 고로쇠. 매일같이 산에 오르는 자연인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자연의 물입니다.
수고했어.
네.
올라가다.
예.
물 한잔 먹고 하자고.
아유, 좋죠. 저 언제 맛보나 했네요.
아유,
우와. 어때요?
아, 이거 신선하게 맛있네. 마셔봐.
네. 아이고, 아까워라.
어때요?
어, 달다.
달지.
아, 좋네, 좋아. 아, 가자고요?
가자고.
네. 아유, 맛 좋다.
내가 이 맛에 사는 거야.
아, 그러게요. 와, 이거 엄청 많네요? 이야.
이곳은 자연인이 표고버섯을 키우는 곳인데요. 아는 사람들에게 버섯을 판 돈은 생계 유지에 도움이 되고 있답니다. 고로쇠 나무와 마찬가지로 참나무에도 역시 구멍을 뚫어주는 작업을 하는데요.
이렇게 뚫어준 다음에 그럼 종기는 언제 넣어요?
내가 한 3월 말에서 4월 초.
그리고 수확은요?
양력으로.
수확은?
수확은 1년 후.
1년 후에.
1년
아유, 1년 농사구나.
후. 기다림이지.
뭐 어렵지 않은 일이라 윤택 씨도 쉽게 도울 수 있네요.
저 성의껏 해. 그냥 건성으로 하지 말고.
아, 성의껏 하고 있어요. <laughs>
와.
내년 봄 이 안이 풍성해질 걸 기대하며 두 사람 막바지 작업에 몰두합니다.
아, 오늘 고생했는데 이 버섯나무는 버섯 날 때 와갖고 좀 내가 나눠줄게.
네, 형님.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어휴, 고생했는데 그 정도 해줘야지.
<laughs>
바쁘게 일을 하고 나니 어느새 저녁 때가 됐는데요. 나무도 두둑히 넣고 불을 피워 콩을 삶으려 합니다. 그리고
엄마, 이거 절구통 아니에요? 아이고, 이게 뭐래?
저녁 먹으려면은 수고를 좀 해야지.
예?
저녁 먹으려면.
이거 어떻게 하려고요?
양파 까야 된다.
양파를 까라고요? 뭐 이게 콩이랑 이게 뭔 조합인지 잘 모르겠네. 오! 그걸 빠요? 오.
팔은 힘들지만 재료를 잘게 다지는 데는 또 이 절구질만한 게 없다네요.
오케이.
이제 콩 넣고 하게 퍼서 넣어 이거다.
네. 어디, 어디. 어때요? 아, 이거 지금 익은 거 맞겠죠? 어디, 어디, 어디. 보자, 보자.
잘 익었어.
아, 콩도 같이 빠요?
아, 같이 빠는 거야.
아, 근데 도대체 이게 뭔 요리예요?
이거 맛있는 거야 이게.
네.
아, 좀 해봐.
네.
아유, 그 팍팍 쪄요. 그거 하지 말고.
1, 2, 차차차. 3, 4, 차차차.
힘내니까.
쉼없는 절구질 끝에 재료도 곱게 빻아졌는데요. 이 재료를 한데 뭉치는 데는 찹쌀가루가 제격이랍니다.
이렇게 저 찹쌀가루도 넣고 하는 거예요?
아, 산에서 먹는 고기 대신 먹는 거야.
네. 콩고기!
우리지.
그거요?
어. 이제 내가 이게 손을 이렇게 반죽해가지고 도라판에다가 전부치기 하면은 이게 꼬시고 맛있어.
채소 넣고 콩이랑 네. 네. 네.
고기를 사러 장에 가는 게 쉽지 않아서 자연인이 생각해낸 요리랍니다.
어이구! 오! <laughs> 이게 웬일이냐? 하, 이게 웬 빈대 똑같네요, 형님.
아, 콩고기.
예? 아, 기가 막히다.
채소하고 여러 가지 들어가고 이게 고기보다 훨씬 맛있는 거야.
네.
그 영양가도 많고.
아,
아, 잘 익고 있어.
아, 엄청 맛있는 냄새 나요, 지금.
와, 아니, 고소하니 냄새 맛있다.
아, 진짜 고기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맛있겠어.
예.
모양은 고기보단 전과 비슷한데요? 아, 맛이 궁금하네요.
와, 아,
어이, 왜 울었어? <laughs>
와, 엄마야.
맛있겠다.
야, 이게 저 콩고기. 엄마야.
아니야.
<laughs> 고기 맞냐, 고기. 네?
야, 제대로잖아.
콩의 고소한 맛과 채소랑 다 어울려지니까 뭐 함박스테이크 같은 거 뭐 그런 느낌 들어요.
종종 와. 이렇게 해줄 테니까.
예. <laughs> 진짜 생각날 것 같아요.
맛있는 저녁은 물론 이 자연이 주는 가슴 벅찬 감동도 오래 기억되길 자연인은 바라고 있습니다.
타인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소리 안 듣고, 또 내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고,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고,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렇죠. 예. 먹고 싶을 때 먹고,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그지? 가장 좋은 점은
네.
자유라고 할까?
자유.
더 이상 무엇을 바란다는 것은 욕심이고,
네.
지금처럼 꾸준히 이렇게 생활을 해나가면 행복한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예.
이런 생각이야. 거기다 이제 좋은 사람 만나갖고 같이 살면 더 좋고.
네.